안녕하세요. 여기 하다가 잘려갖고 여기 다시 하려고 그래요. 이거 이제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, 우리 일반적으로 이제 그래프 그릴 때 x절편과 y절편을 알면 그래프 그릴 수 있잖아요. 음, y절편은 x값이 영일 때 나오는 값이고 x절편은 y값이 영일 때 나오는 값이잖아요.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이제 그래프를 그려볼게요. 첫 번째 이거 먼저 생각해 볼게요. 어, y절편을 구하려고 하면 뭐에다가 영을 넣냐면 x에다 영을 넣어요. 그럼 여기가 없어지겠죠. 그러면 루트 오분의 y는 일이니까 분자 분모에 루트 오 곱해주면, 아, 분자 분모가 아니라 여기다가 전체적으로 이제 루트 오를 양변에다 곱해주면 y는 이제 루트 오가 되겠죠. 같은 방법으로 x절편을 구하려면 y값이 영 나오면 여기가 영 되잖아요. 그럼 루트 삼분의 x는 일이잖아요. x는 그럼 여기 전체에다가 루트 삼 곱해서 x는 루트 삼 되겠죠. 다음 이쪽 것도 볼게요. 얘는 보니까 어, 얘도 이제 x절편과 y절편을 구해야 되는데, x절편은 아까 말한 것처럼 y값이 영일 때 나오는 값이고 y절편은 x값이 영일 때 나오는 값이잖아요. 여기 각각 값을 구해야 되잖아. 이제 x절편 구하려면 y값이 영이에요. 여기가 영이야. 그럼 루트 십이분의 x는 일이니까 x는 루트 십이인데 이거 사, 삼십이니까 이 루트 삼이겠죠. 여기 이 루트 삼. 그 다음에 y절편 구하려면 여기 x값이 영이잖아요. 그럼 루트 오분의 y는 일이에요. 따라서 y는 루트 오가 되겠네. 음. 자, 이제 그래프 그리면 돼요. 대충 보세요. 자, x, 아, 첫 번째 했던 거는 이제 x절편이 루트 삼이고 y절편이 루트 오예요. 그럼 그래프가 이제 이렇게 그려지겠죠. 미안, 여기 이제 딱 지나간다 하자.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거 보자. 두 번째 거 보면 x절편이 이 루트 삼이에요. 이 루트 삼이고 y절편은 똑같이 루트 오네요. 그러면 이렇게 되겠지, 그래프가. 이렇게 됐는데 뭘 찾으라고 했냐면 얘 이 두 그래프하고 x절편으로 이루어진 요 삼각형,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래요. 넓이를 구하려면 이제 우리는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과 높이를 알면 되잖아요. 그럼 이 밑변의 길이는 얼마죠? 이 루트 삼에서 루트 삼 뺀 루트 삼이고 높이는 여기죠. 여기가 높이죠. 얼마? 높이는 루트 오네요. 그래서 넓이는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오에서 반 나눈 요 값 이분의 루트 십오가 되죠. 여기까지 해서 음, 잠깐 기다려봐요. 어, 딸내미한테 전화가 와서 전화 받고 왔어요. 용돈 달래요. <laughs> 방금 용돈 받았다고 카톡 오네. 다음 이십육 번 볼게요. 이십오 번 했지? 이십오 번 값 구했어. 이십육 번 볼게요. 이런 거 보통 이제 번분수라고 하는 건데 뭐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밑에서부터 차근차근 해나가면 돼. 여기서부터. 여기 먼저 볼게요. 여기 루트 이 플러스 루트 이분의 일 이거 유리화 시키면 되지. 그럼 이분의 루트 이, 얘는 이분의 이 루트 이니까 합쳐서 이분의 삼 루트 이란 말이에요. 그럼 이제 여기 볼 거야.
얘가 이분의 삼 루트 이였어. 그럼 이 식은 어떻게 되는 거야? 루트 이 더하기 이분의 삼 루트 이 분의 일 이렇게 됐죠. 이거 분의 일인 거는 얘는 결국 이 위로 올라가서 이거 루트, 음, 자, 여기 잠깐 봐봐. 이거 이분의 삼 루트 이분의 일 이렇게 있으면 이건 뭐예요? 삼 루트 이분의 이예요. 왜 그래? 이건 일 나누기 이분의 삼 루트 이지. 곱하기로 고치면 어떻게 돼? 이렇게 되잖아요. 그쵸? 이렇게 번분수로 돼 있는데 하나씩 왔다 갔다 하면서 우리가 흔히 알듯이 위에서도 분자, 분모, 분자, 분모 이렇게 딱 돼요. 똑같아요. 그래서 여기 적으면 루트 이 더하기 삼 루트 이분의 이예요. 뭐 해줘야 돼? 유리화 시켜줘야 되지. 그러면 요거 약분되고 루트 이 더하기 삼분의 루트 이인데 요거 통분시켜줘야지. 그럼 얼마예요? 삼분의 사 루트 이. 지금 이 빨간색 값이 삼분의 사 루트 이예요. 어, 삼분의 사 루트 이예요. 그럼 이제 남은 거 여기 이 검정색으로 여기 이렇게 계산하면 되지. 이게 그럼 다 계산하는 거잖아요. 마지막 끝까지. 그럼 계산하면 분자에 이게 있었고 분모에 삼분의 사 루트 이 있었어요. 이거 어떻게 되는 거랬어? 분모, 분자, 분모야. 아, 분자, 분모, 분자예요. 그럼 이 곱하기 삼 분의 사 루트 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약분해서 이 루트 이분의 삼이에요. 뭐 해줘야 돼? 유리화. 이거 이니까 사분의 삼 루트 이네. 네모 안에 뭐 들어가야 돼요? 사분의 삼. 끝났어. 다음 이십칠 번. 요거 계산하래요. A 마이너스 B가 요거고 요렇게 될 때 그럼 이거 뭐 해주면 돼? 우선 따로따로 적어. 루트 A분의 루트 B 마이너스 루트 B분의 루트 A예요. 근데 뭐 해줄 거냐면 통분해줄 거야. 여기다가는 루트 B를 곱해주고 여기다가는 루트 A를 곱해줄게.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음, 통분해주려고. 그 다음에 에이비 값이 나왔으니까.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냐면 루트 에이비분의 요거 계산하면 B, 요거 계산하면 A 이렇게 되겠죠. 근데 루트 에이비, 에이비는 일 했으니까 루트 이분의 어, 이 B 마이너스 A는 뭐예요? B 마이너스는 A 마이너스 B에 마이너스 해준 거죠. 마이너스 A 플러스 B잖아. 그치? 그래서 이건 마이너스 십인 거야. 뭐 해줘야 돼? 유리화. 약분하면 이렇게 되겠네. 마이너스 오 루트 이. 끝났네요? 중단원 다 했어. 중단원 엑서사이즈 여기까지 끝낼게요.